타키온은 빛보다 빠르게 움직인다고 가정되는 가상의 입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질들은 빛의 속도보다 느리게 움직이는데 타키온은 빛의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인다고 이론적으로 가정된 입자입니다. 이 개념은 20세기 초 독일의 물리학자 아르놀트 조머펠트에 의해 처음 제안되었습니다. 이후 1960년대 미국의 과학자 제럴드 파인버그가 타키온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타키온이라는 이름은 그리스어로 빠르다라는 의미의 타쿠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타키온은 물리학 이론에서 매우 흥미로운 존재로 간주되는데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 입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들을 넘어서는 특성을 지닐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타키온은 시간 속에서 역행할 수도 있다고 추정됩니다. 이는 시간이 앞으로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되돌아가는 것도 가능할 수 있다는 개념입니다. 또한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타키온을 관측하려 한다면 이 입자는 우리가 예상하는 위치에 이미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관측하기 전에 이미 다른 곳으로 이동했을 것입니다. 타키온은 이러한 특성으로 이론적으로는 존재 가능성이 있지만 실제로 발견된 적은 없기 때문에 여전히 가설에 머물러 있습니다. 만약 타키온이 존재한다면 이 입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타키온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법칙, 특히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상대성 이론은 모든 물질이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없다고 가정합니다. 즉, 일반적으로 물질이 에너지를 더 많이 얻으면 속도가 빨라지지만 그 속도는 절대로 빛의 속도를 넘을 수 없다는 것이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타키온은 이 규칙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타키온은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고 가정되며 이 점에서 상대성 이론과는 반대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일반적인 입자는 에너지를 더 많이 가질수록 속도가 빨라지지만 타키온은 에너지를 더 많이 얻을수록 오히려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론적으로 타키온이 에너지를 완전히 잃게 되면 그 속도는 무한대로 빨라질 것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키온의 이러한 특성은 실제로 증명된 적이 없습니다. 이는 단지 이론적인 가정일 뿐이며 과학자들이 상상력을 발휘하여 만들어낸 개념입니다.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해도 그것이 현실에서 어떻게 작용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또한 타키온이 상대성 이론을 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론상 타키온이 존재하더라도 빛보다 빠른 정보 전달이나 시간여행과 같은 현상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타키온의 특성은 에너지와 속도 사이의 관계를 기존의 입자들과는 다르게 설정하기 때문입니다.
타키온의 개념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독특한 이론적 특징을 살펴봐야 합니다. 타키온의 가장 흥미로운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허수질량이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허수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숫자와는 조금 다른 수학적인 개념입니다. 쉽게 말해 허수는 상상 속의 숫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체의 질량은 양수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물체는 질량이 있고 이 질량은 0보다 큰 숫자로 표현됩니다. 하지만 타키온의 경우 이 질량이 허수로 표현됩니다. 즉 타키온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질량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과는 다르게 수학적으로 특별한 방법으로 계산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타키온은 빛보다 느리게 움직일 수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키온이 에너지를 잃어버리면 이론적으로 그 속도는 무한대로 빨라질 수 있다고 가정됩니다. 타키온은 단순히 이론적 개념에서 끝나지 않고 물리학의 한 분야인 양자장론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자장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입자와 힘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서 타키온은 계의 불안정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계란 어떤 시스템이나 상태를 의미하며 이 계가 불안정하다는 것은 그 시스템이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상황에서 타키온이 존재한다는 것은 그 상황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 과학자들은 타키온 응축이라는 개념을 사용하여 이 불안정성을 설명합니다. 타키온 응축은 어떤 물리적 상태가 어떻게 변화할지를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과정입니다. 양자장론에서는 타키온이 등장하는 여러 복잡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끈 이론입니다. 끈 이론은 모든 입자들이 작은 끈처럼 생긴 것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가설에 기반한 이론입니다. 타키온이라는 입자가 이론적으로 매우 흥미롭지만 과연 실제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과학자들은 타키온이 정말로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여러 가지 실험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직 타키온의 존재를 증명할 만한 확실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2011년 CERN이라는 유럽의 과학연구기관에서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과학자들은 빛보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중성미자라는 입자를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성미자는 아주 작은 입자 중 하나인데 실험 결과 중성미자가 빛의 속도보다 60나노초 더 빨리 움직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발견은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할 가능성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실험 결과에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험 과정에서 사용된 GPS 장비에 오류가 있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GPS 장비는 중성미자의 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데 사용되었는데 이 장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중성미자가 실제로 빛보다 빠르게 움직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실험해 본 결과 중성미자는 빛보다 빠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타키온의 존재는 아직 실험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적 현상 중 하나인 체렌코프 복사라는 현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체렌코프 복사는 대전된 입자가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때 발생하는 특이한 빛입니다. 이 빛은 물리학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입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빛은 공기나 물 같은 매질 속에서 이동할 때 특정한 속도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빛은 진공에서 가장 빠르게 이동하지만 물속에서는 속도가 조금 느려집니다. 만약 어떤 입자가 이 빛의 속도를 넘어서서 물속에서 움직이게 되면 이때 체렌코프 복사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마치 초음속 비행기가 음속을 돌파할 때 발생하는 소닉 붐처럼 입자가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때 빛의 충격파가 발생하는 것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타키온이 만약 전기를 띠고 있다면 이 입자는 진공에서도 체렌코프 복사와 유사한 방식으로 에너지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즉 타키온이 움직일 때 그 주위에서 빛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타키온은 에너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에너지를 잃어가는 과정에서 타키온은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특성 덕분에 이 입자는 체렌코프 복사를 통해 더 많은 에너지를 방출하게 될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타키온이 전기를 띠고 있다면 이것은 특이한 방식으로 빛을 내뿜고 그 빛을 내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잃으면서도 더 빨라질 수 있는 특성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물리 법칙과는 매우 다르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타키온이라는 입자의 특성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것은 쌍생성과 소멸이라는 흥미로운 과정을 겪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개념은 양자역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쌍생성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두 개의 타키온 입자가 동시에 나타나는 과정을 말합니다. 두 명의 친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갑자기 동시에 여러분 앞에 나타난다고 상상해 봅시다. 이 두 친구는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이는 서로의 행동을 균형 있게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타키온도 이와 비슷합니다. 이 가상의 입자는 둘이 한꺼번에 나타나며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두 타키온이 서로의 행동을 보완하며 에너지와 운동량이라는 물리적 법칙을 지킨다는 점입니다.
즉, 두 타키온은 서로를 평형 상태로 유지하며 물리적으로 균형을 이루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소멸입니다. 소멸은 말 그대로 두 입자가 만나서 사라지는 것인데 쌍생성의 반대 과정입니다. 두 명의 친구가 만나자마자 사라지게 되는 상황인데 타키온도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두 타키온이 서로를 만나게 되면 에너지와 운동량이 서로 상쇄되면서 두 타키온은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과정에서도 에너지와 운동량이라는 물리적 법칙이 지켜진다는 것입니다. 타키온이 서로 만나서 사라진다 해도 이 과정에서 물리 법칙이 위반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간단히 요약하자면 쌍생성은 두 개의 타키온 입자가 동시에 나타나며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소멸은 두 타키온이 만나면서 서로를 상쇄시켜 사라지는 과정입니다. 타키온의 이러한 행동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입자와는 다르지만 에너지와 운동량이 보존되는 물리 법칙을 지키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타키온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들은 쌍으로 나타나거나 사라지며 물리 법칙에 따라 행동하는 매우 특별한 입자가 될 것입니다. 타키온은 이론적으로 흥미로운 입자이지만 현대 물리학에서는 실제로 존재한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타키온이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타키온이 불안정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불안정한 상태란 타키온이 생성되더라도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금방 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타키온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또 다른 이유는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고 가정하면 인과율을 위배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인과율이란 원인과 결과 사이의 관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공을 던지면 그 공이 움직이는 것이 원인이고 공이 어디에 부딪히거나 멈추는 것이 결과입니다. 하지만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인다면 이 원인과 결과의 순서가 뒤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이 깨지게 됩니다. 타키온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다면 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타키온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시간과 공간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새롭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